처음에는 이건 확정이죠? 확정은 바로 가고.
300개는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진짜 개돼지가 되겠습니다, 택진이 형. 와, 나 처음 단계 건너뛰어봐요, 불소하면서. 와, 택진이 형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내가 개돼지입니다. 와, 270개 컷 하는 건가요? 네, 제가 감사드립니다. 처음에 160개가 25만원짜리 다 사잖아요. 그거에다가 130개를 샀거든요. 금으로. 10개가 남았네요. 와, 처음으로 잘 떠보네요. 160개에 120개, 280개 떴네요. 와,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